호돌이 이제 저기. 어허이, 호돌 봐. 이 녀석 봐, 그냥. 호돌이 이 녀석. <laughs> 가만히 있어, 그냥. 앉아, 앉아, 앉아. 아니야, 아니야. 혼자 앉아, 앉아. 그렇지. 잘했어. 앉아, 앉아.
간식 주니까 가만히 안 있.
<laughs> 앉아 연습 시켜야 되는데. 어, 떨어졌다. 너도 일로 와봐. 앉아, 한번 줄 거야. 아니야, 아니야. 안 앉으면 안 줘. 앉아. 니네 아빠 하는 거 안 봐? 아니, 저기, 형 하는 거 안 봤어? 앉아. 앉아. 이거, 그렇지. 앉아. 응, 그래. 앉아. 그렇지. 응. 그러면은, 먹을 걸 줘. 응. 앉아. 앉아. 아까 했잖아. 이거 봐라. 일로 와. 어? 저 개는 누구 내게, 형님 내게인가? 앉아. 앉아. 아까 금방 했는데. 앉아. 앉아. 앉아, 안 하면 안 준다. 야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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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똥개가 많네. 봐봐, 순돌이. 앉아. 그렇지. 얘 봐봐. 어, 앉으니까 주잖아, 이렇게. 너, 어, 그렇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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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이, 이리 와. 그냥 먹어. 너는, 아이고, 앉아가 안 되니까.